Take me broken, these pieces wounded heal me. Take me empty, make me whole. Take me broken, these pieces wounded heal me.
I wanna shout out to the world so they know my sweet baby loves me so. She got me going, yeah, she turns me on. She loves me, yeah, she loves me, and it blows my mind. Yeah, it blows my mind. She's my lover. She's my lover.
여러분, 드디어 저희도 한국의 백패킹의 성지 중인 한 곳을 오늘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기 지금 들머리 도착한 시간이 4시인데요. 원래는 저기 박지에 도착을 3시로 예상했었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주말에는 좀 더 자고 싶잖아요. 그래서 좀 더 자다 보니까 오늘도 늦었고요. 일단은 빠른 출발을 하겠습니다. 아마 가다가 해가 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썰매를 챙겨와가지고 가방 뒤에 지금 메고 가고 있고요. 썰매를 챙겼더니 장갑을 또 안 챙겨가지고 맨손 투혼입니다. 오늘도 날씨의 요정 제 아내와 함께해서 그런지 지금 눈이 아주 보일 듯 안 보일 듯 아주 조그맣게 내리고 있는데 일기예보에는 오늘 저녁부터 내일까지 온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눈이 오기를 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난료와 함께 와서 그런지 날씨가 조금 따뜻하네요.
보니까 입구에서부터 차가 엄청나게 많고요. 저희가 이제 주차하고 준비하는 동안 이미 앞에 또 상당히 많은 수의 백패커 분들이 이미 올라가셔가지고 아마 저희가 가본 그 어떤 박지보다 굉장히 많은 백패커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조금 올라왔더니 이제 경치가 이야, 죽여줍니다. 오기 전에 검색을 좀 해보니까 이제 뭐 보통 분들은 이제 이렇게 배낭을 메고 뭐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인즉슨 저희는 뭐 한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걸린다는 얘기인데, 네, 오르막은 이제 끝난 것 같고요. 이제 내리막길이 시작됐습니다. 방금 전에 여기 내려오시는 백패커 두 분을 마주쳐가지고 이제 내려오시는 게 의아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혹시 자리 없어가지고 내려오시는 거냐고 여쭤봤더니 자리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도착하면 자리가 있는지를 먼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자리가 없긴 없나 봅니다. 이 바깥쪽까지 텐트를 치셨네요. 제 아내가 방금 했던 말이 웬만한 그 텐트 파는 매장 전시장보다 더 많은 텐트가 <laughs> 있는 것 같다고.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야, 쪽으로도 계속 있네. 와, 진짜 여기 어마어마한 동네네. <laughs>
아, 귀여워.
오.
아, 귀여워.
얘는 사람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너무 귀여워. 아, 만져봐도 돼요? 안녕?
오.
가만히 있지는.
이게 아주 애교가 많네.
얘 너무 귀여워.
토르야.
토르?
네.
어머, 토르 좋아하는데.
저도 그 어벤져스 토르 좋아해서 이미 이름을 정해놓고 얘를 분양받았어요.
아, 그래요?
아,
아, 얘 너무 귀엽다.
꼬리도 꼬리.
사람 많아서 너무 기분 좋아지.
어머, 진짜 귀엽다. 우리도 개 키우면 안 돼?
<laughs> 귀엽다.
안녕?
눈이랑 아주 잘 어울리네.
어머, 진짜 귀엽다. 발 봐봐.
누가 이거 다 했어?
어이구, 텐트 칠 곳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그렇게 마음에 드는 자리는 아닌데 더 이상 찾기에는 좀 지금 많이 어두워져 가지고 요 앞에 조금 경사졌는데 그냥 여기다가 좀 치려고 합니다. 여기 저희가 뭐 삽은 없어 가지고 요 갖고 온 썰매로 좀 살짝 한번 땅을 다져 가지고 한번 텐트를 쳐보겠습니다. 얼마나 다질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쳐봅시다. 근데 아직 지금 할 게 많으니까 평소에도 그러면 얼마나 텐데.
눈 좀 많이 오지?
이 정도만.
아, 옷 벗을 엄두가 안 난다. 오빠, 목 뒤에 핫팩 넣으니까 어때?
찜질방이에요.
최고지? 다른 데 하는 거보다.
이대로 그냥 잠들 것 같아.
그럼 빼. 밥 먹자.
네, 이제 텐트 세팅을 어느 정도 마쳤고요. 이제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지난번 도롱이와 똑같습니다.
이번에 실수하지 마.
이번엔 실수하지 말아야지. 네, 일단 밥 먹기 전에 우모복으로, 일단 위에 빼고는 우모복으로 다 갈아입었고요. 아, 간식이 아주 이번에는 대단하다. 라면 에밥,
짜장.
매콤 짜장. 아, 지난번하고 좀 다르구나. 이거 한번 따볼까?
아.
좋지? 나도 줘봐봐.
비웁시다.
맛있겠다. 진짜야? 아,
맛있어. 매콤하니까 더 맛있네.
토해.
괜찮아 이거.
안 매워.
지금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눈이 이제 착착착 내려가지고 착착착 내려가지고 소리 한번 조용히 해봐.
어떡해?
비는 아니겠지?
아니야.
우중 캠핑이 아니라 설중 캠핑이요?
응. 오빠, 진짜 맛있게 먹는다. 좋아?
맥주를 한 잔. 아,
와, 진짜 맛있게 마신다.
맛있어.
그랬어.
아니, 우리가 얘기할 것도 하나 있잖아.
뭐?
업데이트. 우리가 장갑을 못 찾았었는데 장갑이 이 침낭을 펼쳐서 나왔나?
어. 아, 맞아. 응.
장갑이 침낭 안에서 <laughs> 발견.
아니, 침낭 안에서.
<laughs> 그래서 내일 내려갈 때는, 집에 갈 때는 끼고 갈 수 있겠어.
<laughs> 다행이야.
주전부리를 먹읍시다. 이야, 영롱하다, 영롱해. 들어갈까? 안 얼었네. 자,
언제 얼었다 했지?
나 저기 와룡산 갔을 때. 자,
그때
이번엔 나의 입으로. 와, 소리 들리시나요?
좋다.
응.
동네 구경을 다녀옵시다. 꽤 쌓였네. 야, 밤에 여기도 태풍이 장난이 아닙니다. 도롱이에 이어서. 멋있다.
그치?
어? 눈이 착 내리는데, 어?
이거 보여?
계속 걸어가 봐. 여기가 이제 그 태기 분교 그 이제 메인 장소인데요. 와, 태풍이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없애.
뭐가?
알록달록 줄임말이래.
뭐에 줄임말이니?
알록달록.
아, 진짜로?
내 기억은. <laughs>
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와, 화장실 바로 앞에까지. 여기 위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시고요. 야, 이게 강원도다. 차. 어휴.
찍지 마세요.
네, 태기 분교 한 바퀴 이제 동네 한 바퀴 했는데요. 그 태풍이 장관입니다. 그 도롱이 연못보다도
한 3배?
엄청나게 많은 백패커 분들 계셔가지고 <clears throat> 태풍은 정말 예쁜데 이제
너무 시끄러워.
역시나 그 이제 저희가 좀 아싸 기질이 있어서 그런지 자리가 있었다 하더라도 저희가 그 완전 메인 자리에 가진 않았을 것 같고요. 지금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뭐 아직 시간이 이르기 때문에인지 몰라도
매너 타임은 아직 아니야. 응.
이제 뭐 워낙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뭐 시끄러운 건 당연한 건데 뭐 저희 성향과는 좀 맞지 않아가지고 저희가 사이드로 아주 잘 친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담배를 안 피는데 이제 담배 태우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약간 지금 분위기가 여름 MT, 대학교 MT 아니면 여름 뭐 계곡 바닷가? 딱 그 느낌이야.
엄청 그 이제 그런 느낌.
약간 모르는 사람들끼리 와가지고 친해지는 분위기?
난리요. 제 아내와 와서 그런지 와, 눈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오고 있습니다. 딱 여기 딱 이 설산에 이제 밤에 눈을 맞으면서 산책을 하니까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날씨도 그렇게 춥지도 않고 기온도 적당하고 눈은 탁 내리면서 주변은 하얗고 네, 태풍이 탁 펼쳐지면서 여러분도 기회가 되시면 강원도 여기 태기 분교로 백패킹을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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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따뜻하니?
발이 너무
따뜻해?
따뜻해. 우리 맨날 설산에 캠핑 가자 캠핑 가자 했는데, 응? 이렇게 백패킹으로 올 줄 상상도 못했어.
그래서 좋지?
좋아. 이거는 백패킹은 진짜 안 와본 사람들은 그 맛을 모르는 것 같아. 나는 이거 하기 전에는 진짜 이 생각했어. 저거 왜 해? 이해할 수가 없었었거든. 이젠 이해해.
그래요?
응. 아니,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둘이 이렇게 붙어서 있는 것도 재밌고 가끔 좁아서 불편할 때도 있거든? 근데 너무 재밌어. 이게 표현할 수 없는 재밌음이 있어. 그렇지 않아? 오빠 뭐가 재밌어?
그렇지. 나도 표현할 수 없는 재밌음이 있지.
<laughs> 따라하지 마.
진짜로.
그치?
여기 들리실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에 이제 그 바람이 많이 부니까 이제 풍력 발전기가 있잖아요. 다행히 이제 여기 그 텐트 친 곳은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져 가지고 뭐 바람이 불지는 않는데, 저 이제 위에는 바람이 많이 부니까 이제 가만히 들어보시면 이 얘가 이제 탁 돌 때의 그 소리가 여기서 보면 들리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정말 <laughs> 바람이 얼마나 많이 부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아, 주변에 <laughs> 시끄러워서 잘 안 들리겠네요. 네, 저희는 이제 꿈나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만납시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저께 저희가 이렇게 경사가 진 곳에서 잠을 자가지고 그렇게 완벽한 잠은 아니었지만 나름대로 잘 잤습니다. <laughs> 경사가 어느 정도냐면 요게 이제 지금 딱 수평이라고 봤을 때 이 상태로 어제 잠을 잤습니다. 밤새 기온이 좀 낮아졌는지 모르겠지만 바람 불고 눈 내리고 하면서 약간의 이제 상고대가 생겼네요. 보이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아침을 간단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샤머, 샤인머스켓과 저희, 응?
왜 그래? 차 뚫리지 마.
응. 요즘 MZ 세대의 <laughs> 샤머와 함께 나이가 나이인 만큼 요 홍삼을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영롱하네.
왠지 얼었을 것 같은 느낌이네. 김상군?
맛있어.
얼었지?
얼진 않았는데, 어우,
차갑지?
이거 흘리다. 아. 네, 이제 짐 정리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면서 눈길이 있으면은, 내리막길이 있으면은 썰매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어?
밀어줄까? <laughs> 밀어줄게.
밀었어?
어. 자, 다시.
오빠 밀었어?
어. <laughs> 오, 꽤 간다. 오. <laughs> 오, <laughs> 와, 진짜 빠르네. <laughs> 오. <laughs> 겨울왕국이네, 겨울왕국.
배고파.
오, 잘 간다. 오.
네, 저희는 이제 막 태기산을 내려왔고요. 오늘도 강원도의 매력에 흠뻑 젖어서 돌아갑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소고기 먹는 거나? 소고기 먹으면
여기 횡성에 한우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지금 너무 배가 고픈데 한우를 먹으러 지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납시다.